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지엘씨 이오공 디 포매틱 쿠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는 오만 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고요. 컨디션도 살펴보신 후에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앞쪽 오 점 이일로 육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살펴볼게요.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 손잡이랑 끝쪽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네, 뒤쪽도 오 점 일사로 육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쪽에도 피피에프 시공해 주셨고요. 네, 트렁크 내부 공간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 열 폴딩 가능하시고요. 네, 공간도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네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 동일하게 피피에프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요. 네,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오만 천구백삼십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뒤쪽에 전동 핸들 있고요. 핸들 열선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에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부메스터 오디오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에이치유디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네, 위쪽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정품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요. 전방 카메라 깔끔하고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 dual auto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더 아래쪽 살펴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습니다. 뒷자리도 에어컨 조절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수납 공간 컵홀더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트 볼게요. 네, 큰 오염 없이 관리 상태 좋아 보이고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뒷자리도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봐주시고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지엘씨 이오공 디 포매틱 쿠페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